이게 소리가 심하게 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저,
베어링에, 베어링에, 네.
멀쩡했었는데 어떤 사람이 이거 문을 못 열면 그냥 뭐 노크라도 하면 좋겠는데 손님도 아닌 양반이 저거를 강제로 막 열지도 않은 상태에서 막 당겨버리니까 고장이 나버렸어.
아, 아마 이걸 문 열면은 쇠로 홀에 쇠코팅이 들어갔다 나오는 게 있는데 그게 이렇게 휘어가지고 끝까지 안 올라가나 봐요.
응, 그렇지. 어, 우리가 보통 여기 오시는 분들이 이제 여수 밤바다 노래가 좋아가지고 뭐 밤바다를 보러 동해안으로 왔다 그러는데, 여러분 오지 마세요. 밤바다 보러. 어, 동해안은 암흑천지입니다. 왜냐면 여수 밤바다는 앞에 섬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섬들이 있으니까 섬에서 불 켜고 여기서 불 켜니까 바다가 조금 밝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앞에 섬이 없잖아요.
음,
그죠? 아무리 불을 켜봤자 시커먼 바다밖에 안 보여요. 밤바다를 보러 동해안으로 오는 건 비추.
동해 오실 거면 부산이 좋을 것 같아요.
그, 근데 또 이제 또 부산에서 오시는 분들은 부산 바다와 여기는 다르다.
그죠? 여기는 좀 망망대해 같은 느낌이라.
그렇지. 더, 더 탁 트여져 있고 더 어떤 상쾌한 기분이 든다?
음,
뭐, 그런 기분인 거고. <laughs>
그래도 포항이랑 강원도도 바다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강원도는 바다 주변에 바로 산도 많아서 조금 더 뭔가 경치가 좀 운치가 있는?
음. 그치, 뭔가 더, 더 깡총 같은, 더 깡총 같은 느낌이 확 들고.
<laughs> 아니, 무궁화 타고 오는 길, 무궁화 타고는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보통 케이티엑스 타고 오잖아요. 근데 무궁화 타고 오는 길이 되게 꼬불꼬불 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꼬불꼬불.
그 길이 너무 예뻤어요.
아, 그래요?
산이랑. 네.
아, 지금.
아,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벗어난 데인가 신기면이라고 있더라고요.
신기, 예.
네. 신기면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장해놨어요.
음.
다음에 캠핑할 때 가보려고.
거기 좋죠, 신기. 신기. 거기 이제 그 대금굴이랑 환선굴 이런 유명한 관광지도 있고, 신기.
아, 진짜요? 네.
나중에 차나 차 있으시면, 아니, 친구분이랑 데이트 오시면 거기 좋아요. 그다음에 이제 해신당 공원 추천을 드리고요.
해신당 공원이요?
예, 검색해 보세요.
음.
해신당 공원. 검, 검색해 보십시오. 아주 좋을 겁니다. 천혜의 자연 환경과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무지막지한,
음, 삼척시 원덕읍 여기 맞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음,
이미지를 보셔야 됩니다.
일단 저장하고.
강추입니다. 아주 그냥 아주 사랑이 아주 그냥 싹 틀 겁니다.
현, 현지인의 강추.
여러분, 그 여기 이 강원도 동해나 삼척으로 놀러 오시는 분들은 반드시 해신당 공원, 특히 여자분들 반드시 가세요.
음.
아주 좋은 관광지입니다.
아, <laughs> 이거 괜찮네요. 아, 괜찮죠.
괜찮죠? 근데 뭐랄까 가면은 남자들은 자괴감을 느끼고 여자들은 어떤 유쾌한 감정이 솟아 막 솟아오르는. 네.
뭐 갔던 곳 중에는 어디 막 기억 남는 데 있어요?
저요?
지금 딱 이 말 들었을 때 생각나는 데 있잖아요.
그 해방촌에서 제가 서울에 그 처음 여행할 때 이박 삼, 이박 삼 일 있었거든요. 여기 저희가 시작할 때 해방촌도 그때도 노이즈 때 갔었거든요. 거기도 되게 예뻤고 그 부, 부산 해운대 쪽에 광안리 있잖아요. 광안리 해수욕장 거기서 보는 거 그때도 노을에 갔었는데 그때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음,
그 두 개가 지금 제일 기억에 남아요. 아무래도 혹시 기억 남는 데 있으세요?
해운대 여행에서요?
네네.
와, 최근에는 강릉을 갔다 온 것 같아요. 강릉 갔다 왔는데 그냥 시로만 갔다 와서 거기는 그냥 숙소가 기억나고 기억 남냐고 하면 춘천, 춘천에 그 소양강 처녀 있는 소양강 스카이워크 거기랑 저희 숙소가 그 춘천이 분지처럼 돼 있고 약간 산 쪽으로 가서 숙소가 있었는데 거기 되게 시골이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춘천시가 조금 밝다 보니까 시골에서 내려보는 view가 되게 좋았어요.
어,
그러니까 분지가 조금 환해져가지고 산 사이가 환해진 게 좋았고
그 유럽 여행은 어디 가셨어요?
유럽은 저희 서유럽 쪽으로 쭉 돌았거든요. 서유럽, 유럽 그 런던으로 in해서 런던 보고 거기서 비행기 타고 스페인으로 갔어요. 스페인 가서 스페인 바르셀로나랑 뭐, 뭐, 뭐 시체스 뭐 이쪽 바다 쪽이거든요. 그쪽 보고 또 비행기 타고 프랑스 넘어가서 프랑스 파리 주변으로 보고 그 다음에 기차 타고 쪽 이탈리아 거쳐서 이탈리아 피렌체 뭐 베니스 뭐, 뭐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어, 베네치아, 뭐 로마 그런.
뭐, 뭐 베네치아, 로마 이렇게 이탈리아랑 프랑스는 다 기차로 여행하고
그 유럽 여행은 기차로 하는 게 싸요? 아니면 비행기로 하는 게 싸요?
비행기가 싸요. 비행기가 싸요. 그래서 제가 비행기 두 번 탄 거라서 원래 보통 런던으로 인한 다음에 런던에서 프랑스 가는 심해로 해저로 가는 기차 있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거 한 번 탈 돈이면은 프랑스 갔다가 아 스페인 갔다가 프랑스 갈 것 같아서 그거 안 타고 저희 저가 항공으로 스페인 프랑스 갔다.
어, 아, 왜 그렇게 가나 했는데 이유가 있었구나.
네, 비싸가지고 한 번쯤 타보고 싶긴 한데 후기 보면은 그러니까 심해인지도 모르겠고 다 그렇다 해가지고 진짜 다시 간다면은 스페인만 한 한 달 가보고 싶어요.
어. 음, 음,
스페인이 너무 좋았어요.
스페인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어, 스페인은 바르셀로나가 되게 좋았어요. 도시 분위기 자체가 되게 더운 여름에 왔거든요. 그러니까 유럽에 백이십 년 만에 폭염이라면서 막 사람 엄청 많이 죽었을 때 가긴 했는데 어 근데 뜨거운 게 잘 어울려요.
아,
스페인이.
음,
음식도 약간 좀 뭐랄까 해산물 많이 들어간 짠맛 많이 나는 약간 남부지방 음식 같아가지고 입에도 잘 맞고 아직 해외는 예정이 없어요?
해외는 아마 그 구월, 시월 그쯤에 아마 몽골 쪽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은 해요. 근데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음. 아, 몽골.
돈은 계속 모으고 있긴 한데 몽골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 몽골 너무 좋다. 몽골 너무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사진 어떤가 몇 개는 못 보긴 했는데, 아까 봤던 사진들 어떤 이유로 찍는지 봤을 때, 어, 몽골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 사진 나올 것 같아요.
음, 또 나중에 따로 여행 계획 있으세요?
어, 국내 아니면 해외요?
네, 둘 다요.
둘 다? 지금 다음 달에 제주도 다녀오려고요. 삼 박 사 일 정도.
음,
그때도 그냥 조용하게 쉬러 갔다 오는 거라서 여자친구랑 좀 여행처럼 가는 거는 그 제 여자친구가 그 중어과라서 대만에서 어학연수를 해가지고 대만 언제 한번 가보자 해서
음. 서유럽 경비는 어느 정도 들었어요?
선물 산 거 빼고 한 삼백 중반 정도?
어, 몇 대 다녔다고 하셨죠?
삼 주. 되게 싸게 갔다 왔어요.
어, 아, 항공기 값이 비싸니까.
그 항공기가 한 팔십 정도였던 것 같고, 네, 팔, 구십.
왕복으로요? 아, 왕복으로 팔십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때 휴학하고 비수기 때 갔어요.
오, 아,
그게 왜 여름에 갔냐면은 여름이 비수기예요. 아주 춥거나 아주 더우면은 싸거든요.
어, 팔십이면 싸네요, 생각보다.
네.
어, 전,
요즘에도 구하면은 그렇게 될 거예요.
어, 전 막 백오십 막 그 정도 할 줄 알아가지고.
음, 그죠. 여행지다 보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거리도 멀기도 하고, 개인 좀 여행지가 아니라 업무차 가는 사람들도 많아서 그런지 미국이 좀 비싼 것 같아요.
약간,
미국은 또 시애틀 떨어지는 거랑 엘에이 시애틀이랑 저기 끝에 뉴욕이랑 거리가 엄청 멀잖아요.
음, 그쵸.
그 차이도 비행기 값이 나오니까. 미국,
지금 여행 안 갔던 중에 가고, 안 갔던 장소 중에 가보고 싶은 데 있어요? 뭐 국가라든가.
발리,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발리요? 음.
아니 자꾸 휴양지를 가고 싶더라고요.
저는 쿠바 되게 가보고 싶어요, 쿠바.
쿠바 그런 말 되게 많았어요. 되게 걔가 원래 개방 안 했던 사회주의 국가였는데 미국 자본이 점점 들어오고 있다고 해서 쿠바 분위기가 많이 미국적으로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걱정하더라고요.
음. 어, 아, 약간 정치 외교 쪽으로 관심 많으세요?
아니 그냥 그냥 약간 소문 같은. 그러니까 여행 여행 다녀온 친구도 그렇게 말해서 예전에 다녀왔고 보통 사회주의 국가가 개방을 하면 러시아에도 맥도날드 생기는 것처럼 쿠바 갔는데 스타벅스 있으면 조금 그렇잖아요.
아, 음,
솔직히 우리가 기대한 쿠바는 좀 천혜의 환경인데 올드 카 많고 건축 양식이 되게 서구적인 남미 국가잖아요.
음, 그쵸.
그런 건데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자본이 들어가면은 건축부터 시작되니까.
그쵸. 뭐, 쿠바에도 카지노 되게 많잖아요.
휴양, 휴가. 꼭 쿠바인 이유는 어떤가요?
쿠바요?
몰라.
저 낭만 있잖아요, 되게.
네.
어이구, 어이구, 죄송해요.
식어.
시가도 해보고 싶고, 낭만 있잖아요, 되게. <laughs> 모히또도 해보고 싶고, 쿠바산.
쿠바가 되게 얼마 전인가? 한 작년, 재작년인가?
아, 반정부지예요?
그, 아, 아니요, 뭐, 반정부주의요? 시위 있었어요?
어, 뭐 말씀하시려는 거였어요?
시위는 최근 아닌가요? 올해. 아니다, 작년 말이다.
작년일 거예요. 네네.
그리고 그, 약간 버라이어티에 나왔잖아요, 매스컴에. 나영석 사단에서. 그거 보고 되게 사람들 되게 진입장벽 높아 보이잖아요. 솔직히 남미 하면은.
음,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때문에 한국 사람들 꽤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유럽 쪽은 별 생각 없어요?
전 유럽은 약간 동유럽 쪽 가보고 싶어요.
음, 약간 사회주의 쪽으로 좋아하는 거예요?
아,
<laughs>
아, 동유럽은 이제 많이 민주화가 됐으니까.
아, 네. 약간 약간 페어 이런 것도 있고. 약간 빠니보틀 좋아해요?
음, 아, 어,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그죠? 아, 그 느낌이구나.
빠니보틀 때문에 여행 시작한 것도 있어요.
아, 진짜요?
네네.
되게 좋다.
그래서 막 제주도 갔을 때 dark tourism이라 해가지고 막 폐허 같은 데 가고 막 그런 것도 해가지고 빠니보틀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어, 이거 그, 뭐 이 근처에도 많지 않아요? 갱도도 있고.
맞아요. 갱도도 있고.
태백 갔을 때 석탄 광산 들어가 봤어요?
어, 갔어요, 갔어요. 네네.
요즘에도 뭐 들어갈 때 막 그런 얘기해요. 막 까나리아 데리고 들어가서 가스 누출 어쩌고 저쩌고.
어, 그런 건 없었어요.
갱도 무너지려고 하면 뭐, 에 있어요?
아, 쥐가 나온다. 아, 그런 거 있었어요. 네네.
아, 저 안 가봐서 듣기로 막 그런 게 있다 해가지고 신기해서.
음, 막 남자가 앞에 가는데 여자가 길을 막으면 안 된다. 막 이런 게. 막 수칙들이 막 다섯 개인가 여섯 개가 있어요.
아하!
막 밥 먹을 때 막 네 숟갈이 뜨면 안 된다. 막 이런 게 있어요. 되게 재밌어요, 그런 거.
아니, 저도 무궁화 타고 오는 길에 태백이 아니라 그 전이었는데 영월이었나? 아니, 시멘트 공장이 엄청 큰 게 많이 있더라고요. 지금 오는 길에 몇 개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직 아, 광산 쪽으로 많이 하고 있구나, 아직도. 석탄 안 해도. 그럼 동해 어제 찾은다는 거예요, 내일 갈 때? 내일 가려고 찾았던, 아까 뭐 몇 개 봤다고 했잖아요. 동해는 뭐가 유명한지.
네네.
약간 사진을 찍는 그 빠니보틀의 감성의 동해는 어떤 곳인지 궁금해서.
음.
빠니보틀?
빠니보틀 엄청 좋아한대요, 친구가.
나도 빠니보틀. 나 방금 전에 봤어.
아, 진짜요? 아, 맞아요.
오늘, 오늘 네, 어, 네 시간 전에 올라온 거.
오늘 올라왔어요.
아, 진짜요?
네네.
아, 그 뭐지? 뭐 캠핑 갔었나?
맞아요. 호주,
친구랑?
호주.
호주 가는 거요.
호주 캠핑.
음,
호주 그 캠핑카. 어, 근데 싸더라고. 캠핑카가 일주일 빌리는데 육십몇만 원? 어.
괜찮다. 거기 네 명 타고 가지 않나요?
호텔 값, 호텔 값보다 싸죠. 대박이요.
어, 어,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어, 되게 명절 같은데요?
어, 감사합니다.
응?
명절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잘 먹겠습니다.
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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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어, 손으로 먹어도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보시는 분들.
떡 먹고 있어요, 떡.
네, 꼭 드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떡.
음,
아, 내가 아직 밥을 못 먹었거든.
음. 떡이 되게 돌잔치 떡 같아요. 색이 들어간 게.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뭐 설탕 잔뜩 들어갔지 뭐.
아, 그래요? 아, 혹시 내일 동해를 하루만 있는다고 하면은 어디를 가라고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일단 아침에 이 묵호를 다 돌아요.
음, 네.
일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다 해결하고, 그 다음에 버스를 타고 추암을 가요. 추암.
추함이요?
추암.
추암이요?
예, 촛대바위. 그 다음에 거기서 한 두세 시간? 버스 시간 잘 맞춰서 놀다가 다시 버스를 타고 무릉계곡을 가요.
아, 음,
그래서 무릉계곡에서 시간이 허락하는 한 놀다가 이제 다시 버스 타고 나와서 가면 돼요.
음, 촛대바위 추암은 가깝나요? 지금
추암은 버스 타고 사십 분?
구 킬로미터 떨어져 있네요.
음. 차 타고 가면 한 십오 분이면 가는데, 십오 분, 한 이십 분?
음.
버스는 돌아가니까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오십 분? 음. 이게 동해시에 있는 유명 관광지를 세 군데 다 다니는 거예요.
아, 묵호랑
네, 묵호랑 추암이랑 그 다음에 무릉계곡. 더 드시려면 이것도 가져가고.
여기
어,
뭐 어우예요. 그 나이 때는 다 씹어 먹어야지. 비닐까지 다 씹어 먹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나도 참 꼰대고, 꼰대고, 꼰대고 이제는 늙게 늙었나 봐. 우리 어릴 때 어른들이 이랬거든. 내가 네 나이 때는 막 돌도 씹어 먹었다고.
여기 근처에 좀 늦게까지 뭐 파는 곳 있나요?
치킨집.
치킨 있어요?
치킨집. 여기 그 도마치킨 바베큐가 있고요. 장터 통닭이 있는데, 장터는 프랜차이즈고 도마치킨 바베큐는 음, 한 삼십 년?
도마 치킨 바베큐요?
와.
음, 이거 바로 여기 돌아가면 있어요.
맛있어요, 거기?
어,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하죠. 맛있죠? 예, 왜냐면 그 프랜차이즈가 아니고 여기서 자생하시는 예, 뭐 진짜 이 지역 상인이시니까 약간 좀 다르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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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구돈 씨인가요?
전 제가
어, 그러면 한섭 씨네.
네, 이현섭입니다.
저거 좀 들고 올라가 주세요.
이거요?
휴지.
네, 천 네.
그리고 여기 와서 뭐 드셔도 되는데 참고로 본인 얼굴이 지금 마스크 쓴 얼굴이 유튜브로 나갔습니다.
네. <laughs>
미세요? 얼, 얼굴 조심하세요.
네.
저 마카오는 중국의 마카오가 아닙니다. 마카는 강원도 사투리로 모두라는 뜻이고요. 오는 오로 읽으면 안 되고 오우, 오세요.
아, 모두 오세요.
마카오,
예, 모두 오세요. 이런 뜻입니다.
아, <laughs>
어.
마카, 마카.
오.
아, 강원도도 마카가 모두예요.
음.
경상도도 마카가.
마카 수구레. 여기 강원도 사투리입니다. 정확하게. 마카 수구레가 뭐냐면 모두 머리를 숙여. 수, 수, 수그린다. 예. 마카 수구레. <laughs> 중국집 이름을 참 잘 지었는데 사람들이 몰라서 그러세요. 전부 다, 전부 다 중국 마카오인 줄 알지. 음. 우리, 우리 이름도 되게 잘 지었다 그래요. 왜냐면 우리 여기가 옛날에 이제 동해시가 아니었을 때, 동해시는 이제 과거 이제 강원도 명주군 묵호읍이랑 어, 삼척군 북평읍이 합쳐져 가지고 천구백팔십 년대 개청을 한 신생 도시예요. 이름도 동해시. 근데 이제 옛날에 이제 동해시가 아니었을 때 여기가 강원도 명주군 묵호읍 발한리. 그래가지고 묵호의 발한이다 그래가지고 묵호발한이 돼야 되는데 소리 나는 대로 묵호발한 이제 이름 지어가지고 우리 지역 분들은 이름 참 잘 지었다 그러는데 우리 지역 분들이 아닌 분들은 무슨 몽골 이름이냐 무슨 뭐, 예, 무슨 뭐, 뭐 어디 뭐 다른 나라 도시냐 뭐,
음. 뭔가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몰랐다가 버스 내리기 직전에 여기 사거리가 발한 사거리라고 그거 듣고 아 발한이 지명이구나.
음, 발한 그렇죠. 음.
시간 내서 한번 갔다 오자 해가지고 그냥 온 거예요. 그냥 별로 계획 없이.
앞에 문 아니요 저쪽.
어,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아직 아직 하시는 거예요?
네네.
오래 하시네. 어, 자전거.
한 분 더 오셨어요 남자분.
야, 어떻게 기가 막히게 치킨 시키니까 내려왔어.
아, 지금 <laughs> 제가 먹으러, 아, 먹으러, 먹으러 내려온 거군요.
아, 나 아까 올라가면서 가면서 귀에 자꾸 그 우리 이 친구 목소리가 막 맴도는 거야. 그래서 야, 목소리를 어디서 들어봤지 그랬는데 임시완?
임시완이요?
어, 임시완 목소리랑 비슷하더라고.
저 이제 자러 갈까요?
어?
자러, 자러 갈까요?
아니요, 돈을 주세요. <laughs> 돈을 달란 얘기지 뭘 자러 가요. 아니면 이 카메라를 놔두고 가게 해.
아, 쉽지 않은데.
<laughs>
치킨 정도로 합의 보는 걸로.
아니, 자, 아니 그 생긴 것도 약간 좀 비슷하게 생겼고, 아, 약간 그 느낌이 느낌이 임시완 목소리가 그러지 않아요?
음, 그죠. 네. 처음 들어봐서.
목소리가 약간.
아, 그걸 왜 꺼내, 왜 꺼내시는 거예요?
그치.
음.
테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친구 저 취미가 덕질인데 덕업일체를 이루기 위해서
아,
저 거기 떨어졌어요.
어 떨어졌다고?
어,
네, 오늘 연락 왔어요.
그, 그런 게 어딨어? 왜 떨어졌어? 다 합격하고 부른 거 아니었어?
아니요, 아니요. 이력서를 넣어놓은 거죠.
그러면 어떡해?
다른 데 어차피 이력서 더 넣어놓은 데 있어가지고.
아, 그래?
음.
왜 이렇게 빨리 오냐? 너무 무지하게 빨리 오네.
저요?
응.
지금 시간에 차 없을 시간이잖아요. 음. 냅다 달려오는 거죠.
엄청 달렸지?
아니에요? 적당히 달렸죠.
하기야 여기 적당히 달려도 이제는 연동화 잘 돼 있어가지고 어, 연동화 너무 잘 돼 있더라.
그쵸.
응.